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좋은 날, 새날, 새 아침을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하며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구 장 오 절부터 십일 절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오 절. 그러나 그들을 죽이지 못하게 하시고 다섯 달 동안 괴롭게만 하게 하시는데 그 괴롭게 함은 전갈이 사람을 쏠 때 괴롭게 함과 같더라. 육 절. 그날에는 사람들이 죽기를 구하여도 죽지 못하고 죽고 싶으나 죽음이 그들을 피하리로다. 칠 절. 황충들의 모양은 전쟁을 위하여 준비한 말들 같고 그 머리에 금 같은 관 비슷한 것을 썼으며 그 얼굴은 사람의 얼굴 같고. 팔 절. 또 여자의 머리털 같은 머리털이 있고 그 이빨은 사자 이빨 같으며. 구 절. 또 철호심경 같은 호심경이 있고 그 날개들의 소리는 병거와 많은 말들이 전쟁터로 달려 들어가는 소리 같으며. 십 절. 또 전갈과 같은 꼬리와 쏘는 살이 있어 그 꼬리에는 다섯 달 동안 사람들을 해하는 권세가 있더라. 십일 절. 그들에게 왕이 있으니 무저갱의 사자라. 히브리어로는 그 이름이 아바돈이요 헬라어로는 그 이름이 아볼루온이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황충이 일어나서 이 땅에 주는 재앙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구 장 일 절에 보면 그가 무저갱의 열쇠를 받았더라. 또한 삼 절에도 전갈의 권세와 같은 권세를 받았더라. 사단의 역사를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입맞지 않은 사람들만 골라서 다섯 달 동안 괴롭게 하는 사건입니다. 얼마나 괴로운가 하면 육 절에 죽기를 구하여도 죽지 못하고 죽고 싶으나 죽음이 그들을 피하리로다. 그런데 칠 절에 황충의 모양은 전쟁을 위하여 준비한 말들 같고 그 머리에 금 같은 관 비슷한 것을 썼으며 그 얼굴은 사람의 얼굴 같다. 또 여자의 머리털 같다. 사람의 지혜와 총명을 받은 것 같고 뭔가 면류관 승리를 향해서 나가는, 전쟁을 향해서 나가는 이러한 것을 소개합니다. 말세 종말에 가면 많은 전쟁이 예고되고 있고 전쟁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해를 당하며 피해를 당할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십 절에 보면 전갈과 같이 사막의 독충처럼 꼬리와 쏘는 살이 있어 그 꼬리는 다섯 달 동안 사람들을 해하는 권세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그들에게 왕이 있는데 무저갱의 사자, 사단이죠. 그래서 아바돈, 아볼루온이라고 하는 그런 명칭을 붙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것은 이제 다섯째 나팔 속에 이제 황충 같은 그러한 전쟁을 통해서 이 땅을 경고하는 그러한 사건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종말에는 기근과 전쟁과 또 여러 가지 사건들이 아주 우리가 예상하지 못하는 그런 사건들이 많이 일어날 것을 성경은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느슨한 자세가 아니라 종말을 사는 신부단장, 예수님의 재림을 바라보는 자세를 가지고 항상 믿음으로 말씀을 순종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 우리 삶 속에 나타내며 살아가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해서 주님의 재림이 곧 다가오는 것을 실현하는 사명감을 가지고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종말은 밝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새벽이 가장 추운 것처럼, 동트기 전에 가장 어두운 것처럼 바로 오늘 우리도 이러한 자세를 가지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